Cost up이 되는 substrate가 바뀌는 게 빠르겠느냐, cost down이 되는 글래스 interposer가 바뀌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당연히 cost down이 되는 interposer가 바뀌는 게 빠르겠죠. 안녕하세요. KIPOST 안석현입니다. 오늘은 글래스 인터포저의 여름은 글래스 코어 기판의 봄보다 왜 빨리 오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아, 제목을 좀 있어 보이게 만들려다가 좀 망한 것 같은데 <laughs> 나름 요즘 글래스 기판 업계의 고민을 좀 잘 담았다고는 생각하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워낙 자주 보셔가지고 제가 어떤 얘기 하실지 아실 거예요. 근데 그동안에 새로 유입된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CoWoS라고 하는 티에스엠씨가 자랑하는 이 점 오 디 패키지 기술의 정수죠. 여기 아래의 구조처럼 생겼는데 이 중간에 회색으로 된 게 실리콘 interposer입니다. 실리콘 interposer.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substrate라고 돼 있는 게 패키지 기판이고요. 보통 flip chip BGA 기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글래스 기판이라고 하면 요 실리콘 interposer를 한번 글래스로 바꿔보자 하는 요런 approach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패키지 기판, 요 아래쪽에 있는 초록색으로 된 부분의 패키지 기판의 중간에 코어 부분을, 코어 부분을 한번 글래스로 바꿔보자 하는 approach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래스 기판이라고 하면 요 위에를 의미할 수도 있고요. 요 아래쪽에 있는 트렌드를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과 이거를 합쳐서 글래스 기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업계에 계신 분들이 아니면 대부분은 요 위, 중간에 있는 이 interposer보다는 substrate를 좀 더 친숙하게 알고 계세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인텔이 글래스 기판을 양산 적용하겠다고 밝히면서 여기 보여줬던 요 기판이 글래스 코어 기판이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면 이천삼십 년 이전에 우리가 글래스 코어 기판을 양산 적용을 할 거고 이게 무어의 법칙을 유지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줄 것 하면서 장표를 하나 공개를 했는데 여기 보면 분명하게 써있죠. Glass core substrate. 자, 여기 중간에 부분이 플라스틱이 아니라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우리나라 이제 뭐 특히, 특히 뭐 주식시장을 중심으로 글래스 기판이 굉장히 유행을 했을 때 사람들이 글래스 기판 하면 요 중간에 있는 interposer를 떠올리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substrate가 유리로 바뀌는구나, 요렇게 이해를 했단 말이죠. 그건 저도 뭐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왜냐하면 글래스 interposer는 저는 좀 멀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그림에서도 보시면 글래스 interposer의 이 티지브이 구멍, 이 노란색이 구리거든요. 이 구리로 되어 있는 티지브이의 hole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글래스 코어 기판의 hole보다는 굉장히 작죠. 실제로도 되게 작게 뚫리거든요. 유리의 두께도 훨씬 얇고요. 이게 이백 마이크로미터면 글래스 코어 기판은 한 팔백 마이크로미터 정도 됩니다. 실제로는 이거보다 이제 둘 다 좀 더 얇아질 여지가 좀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글래스 interposer 쪽이 글래스 코어 기판보다는 유리가 얇다면 이게 핸들링하기 훨씬 어렵겠죠. 근데 거기다가 구멍도 얇아? 아, 그럼 이건 기술적으로 쉽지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다녀보면 반도체 업계가 실제로 원하는 건 실제로 원한다기보다는 좀 더 시급하게 원하는 건 글래스 코어 기판보다는 글래스 인터포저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cost 측면에서 굉장히 비효율적인 상태이기 때문인데요. 이미 이천십팔 년에 Semiconductor Engineering에 나온 리포트를 보면 당시에 이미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advanced package를 쉽사리 도입하지 않는 이유는 이게 cost 때문이고 어, medium size의 실리콘 interposer 가격이 개당 삼십 달러다. 한 사만 오천 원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large 칩, 그러니까 큰 칩의 경우에는 이걸 하려 그러면 한 개당 한 백 달러는 줘야 되더라. 이렇게 벌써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비싸서 기업들이 advanced package 안 한다는 거죠. 왼쪽에도 보시면 여기 그림에도 있죠. 이게 제가 칠십일 밀리미터 by 칠십일 밀리미터, 여기 가로 세로 칠십일 밀리미터짜리 실리콘 interposer를 원형 웨이퍼 위에서 생산했을 때 몇 개 생산할 수 있는지를 나타낸 건데 여덟 개밖에 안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오해하시는 게, 아, 이게 실리콘이라는 소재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실리콘 interposer가 비싸구나, 이렇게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뭐 실리콘 웨이퍼가 싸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거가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원형 웨이퍼를 쓴다는 것 자체가 파운드리에서 만들어야, 직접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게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가 공급하는 파운드리의 tech node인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는 요 이십팔 나노에서 이십이 나노 요까지만 제공을 합니다. 여기 사십 나노도 일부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거는 시스템 엘에스아이의 일부 뭐 오픈돼 있는 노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만약에 삼백 밀리미터 웨이퍼 위에서 실리콘 interposer를 만들어야 된다고 한다면 아마 요 tech node를 써야 되겠죠. 요 밑, 요 뒤로는 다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어디서 나눠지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대충 한 육십오 나노, 구십 나노 요 사이까지가 이제 삼백 밀리미터의 제일 뒷단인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들어보면 티에스엠씨 역시나 한 사십 나노, 뭐 육십오 나노 요 사이에서 실리콘 interposer를 만든다고 하거든요. 육십오 나노나 사십 나노의 웨이퍼 가격이 얼마냐? 그러니까 fabrication을 했을 때, 그러니까 반도체의 fabrication을 했을 때의 가격이 한 이천 달러에서 이천이삼백 달러, 좀 이십팔 나노는 이천팔백 달러. 이게 이천이십 년이기 때문에 이때랑 가격이 좀 달라졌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천 달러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그거를 여덟 개로 나눈다면, 그러니까 웨이퍼 한 장당 요 가격이란 뜻이거든요. 웨이퍼 한 장당 이 가격인데 여기서 아까 앞에서 보셨을 때 한 장에서 한 여덟 개씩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웨이퍼 한 장에. 그럼 이거를 팔분의 일로 나눠야 되죠. 그러면은 interposer 한 장에 한 삼백 달러 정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칠십 by, 칠십일 밀리미터 by 칠십일 밀리미터 interposer를 얻으려면 한 삼백 달러 정도 써야 된다. <laughs> 그러면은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십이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근데 interposer가 굉장히 어떤 CoWoS의 병목처럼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되게 대단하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반도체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냥 어떤 routing하는 부품? 이 정도밖에 역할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니 이게 연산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라이, routing을 위해서 사십이만 원을 태운다고? 이렇게 되는 거라서 어, 기업들이 굉장히 고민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정사각형 유리기판 위에서 이거는 오백십 by 오백십오를 나타낸 거거든요. 그 위에서 같은 크기의 글래스 interposer를 만든다면 서른여섯 개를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프로세스 했을 때 거의 네 배 더 많은 칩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배 더 많은 interposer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훨씬 더 경제적이다. 그리고 일단 이 직-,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거는 파운드리에서 직접 만들겠다는 게 아니죠. 외주로 줘가지고 어디선가 만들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차피 chiplet 트렌드로 또 들어가면 이 점 오 디 패키지 수요는 계속 늘어날 텐데 interposer 수요가 감당이 안 될 거거든요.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실리콘 웨이퍼 위에서 생산해가지고는. 그래서 아마도 글래스 interposer에 대한 니즈가 이렇게 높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비해서 글래스 코어 기판은 아직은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지금 뭐 엔비디아에서 발표하기를 계속 칩의 사이즈가 커지고 에이치비엠 탑재 용량도 계속, 계속 커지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 대면적으로 가려면 글래스 코어 기판 기술이 빨리 상용화가 되긴 돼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작년에 삼성전기에서 FC-BGA 관련해서 학습회를 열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여기 상무님, 그러니까 황치원 상무님께서 나오셔가지고 하시, 얘기하시기를 어, 지금 백 by 백은 만들 수 있고 이게 양산이 되고 있지만 지금 기술로도 백십 by 백까지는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 유엠티씨, 이비덴, 신코 뭐 이런 다른 이제 기판 업체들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했더니 그 회사들도 대부분 백십 by 백십까지는 할 수 있다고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는 가능하구나. 그리고 뭐 제가 이런데 저런데 여러 물어 여러분한테 여, 여쭤보고, 그리고 이날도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느낀 뉘앙스는 글래스 코어로 바뀌지 않아도 백삼십에서 백사십 body 같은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 말인 즉슨 최대한 버티고 버티다가 글래스 코어로 넘어가겠죠. 왜냐하면 제가 이 앞에서 글래스 interposer 관련해서 설명드린 대로라면 glass interposer는 글래스를 도입함으로써 cost가 다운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하겠죠. 이 원형 웨이퍼에서 생산하는 것보다는 사각형에서 생산하는 게 훨씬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고 파운드리의 생산 능력을 저해하지 않기 때문에 그 기회비용을 먹지 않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싸다, cost down인 거고, 이 substrate의 심지를 지금 플라스틱으로 만들다가 이게 글래스로 바꾼다라고 하는 거는 cost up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혹자에 따라서는 뭐 서너 배 비싸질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지금 substrate에 쓰이는 플라스틱은 굉장히 가볍고 내구성도 좋고 심지어 싼 재료잖아요. 그리고 이미 이거 관련해서 인프라가 다 깔려 있는 거고, 그래서 cost up이 되는 substrate가 바뀌는 게 빠르겠느냐, cost down이 되는 glass interposer가 바뀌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당연히 cost down이 되는 interposer가 바뀌는 게 빠르겠죠. 사실 뭐 누가 먼저 치고 나가든 특정 영역에서 도드라지는 수요가 발생하는 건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glass interposer 양산 기술에서 쌓은 그 글래스 가공 기술을 글래스 코어 기판에도 결국 적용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 구멍을 뚫고 안에 이제 구리로 채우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한쪽에서 도드라지는 수요가 나오면 결국 업계 전반적으로 기술 수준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챗지피티를 봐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어떤 결정적인 단초가 마련이 됐죠. 그러니까 굉장히 사용자 저변이 갑자기 넓어졌는데 그건 지피유의 연산 속도가 빨라져서도 아니고 추론의 정확성이 높아져서도 아닙니다. 그냥 지브리죠, 지브리. 사람들이 본인의 프로필 사진을 지브리풍의 그림으로 바꾸는데 아주 재미가 들려가지고 막 사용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챗지피티 쓰지 않던 사람들까지도 다 이걸 쓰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을 이제 고객들을 목마르게 만드는 어떤 피처, 그거의 출현 자체가 기술을 성숙하게 이끄는데 아주 결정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어떤 게 먼저 빨리 온다는 건 중요하지 않고 어, 뭐라도 먼저 빨리 오면 이 기술이 저변이 확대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요. 한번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저랑 같이 계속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주말에 안테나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